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터플라이입니다. 제가 보디빌딩 대회를 지금 준비하고 있고 오십 일도 안 남았어요. 운동도 하고 잘 먹으면서 지금 몸을 만들고 있는데 많이들 궁금해하신 오늘은 식단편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오늘 하루 종일 제가 어떻게 먹고 있는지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는 밥 백 그램이랑 난백을 백오십 그램 먹습니다. 오랩이라는 계란 대신 요리란이라는 제품으로 먹고 있습니다. 기름에 살짝 둘러서 먹는데 스프레이 됐어요. 영 칼로리 이렇게 난백, 밥 백 그램 넣어줘요. 소금을 같이 넣어주고, 그리고 진짜 이 비비드치킨에서 나온 이 양념 소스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벌써 세 통째 먹고 있거든요. 당류가 이 그램밖에 안 되고 다 먹으면 구십 칼로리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걸 먹고 있습니다. 음, 넣어서 그냥 비벼서 먹어요. 이렇게 비벼서 그냥 먹고 있어요. 난백의 맛은 진짜 계란 흰자 맛이에요. 노른자가 들어가면 좀 더 고소한데 고소함 없이 그냥 먹는 느낌? 노른자가 들어가면 노른자가 좀 촉촉하잖아요. 이게 밥이랑 비비면 잘 뭉쳐져서 입에서 잘 씹히는데 좀 따로 놀아요. 그래서 입에서 좀 따로 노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그리고 물도 하루에 사, 오 리터는 먹으려고 정말 노력하고 있어요. 비타민 마을의 와이지 칼륨, 칼륨을 하나씩 먹고 있습니다. 밥을 먹을 때마다 펫 시크릿이라는 어플이 있어요. 여기다가 기록을 합니다. 저장을 하면 내가 오늘 탄단지 몇 그램씩 먹었는지, 칼로리 몇 칼로리씩 먹었는지 나와요. 그래서 아침에 이백삼십삼 칼로리를 먹었습니다. 저는 이제 박스를 가서 수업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을 하고 나면 두 끼를 챙겨 먹어요. 두 끼를 먹을 걸 챙겨 가도록 할게요. 가도록 하고 양념 소스 이렇게 반 박스로 뜨아를 한 잔 뽑아서 가고 있습니다. 회원들한테 이제 힘을 줘야 되는데 힘이 자꾸 안 나더라고요. 텐션을 조금 유지하려고 커피를 한 잔씩 먹고 있습니다. 네. 네, 수업이 끝났고 두 번째 끼니를 챙겨 먹으려고 합니다. 어, 너무 얼굴이 가까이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흰쌀밥에 닭가슴살 백 그램, 양념치킨 소스까지. 발로드숑이라는 닭가슴살인데 저염 닭가슴살이에요. 제가 원래 맛있다게 스팀 닭가슴살을 되게 많이 먹었었는데 이것도 이서쌤한테 추천받았는데 삼계탕 맛이 나요. 제가 삼계탕을 되게 좋아하는데 삼계탕 맛이 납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게 실온 보관이에요. 냉장고에 안 넣어놓고 가방에 넣어놓고 들고 다닐 수 있고 휴대용으로 너무 좋고 바로 먹어도 되고 십오 초에서 삼십 초 정도 돌려 먹으면 좀 더 따뜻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단백질 함량이 이십오 그램이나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참치처럼 찢어져요. 먹기 전에 주물러서 부셔줘야 돼요. 참치처럼 이렇게 찢어집니다. 이렇게.
음, 넣어주고 끼를 먹을 때 영양제를 같이 챙겨 먹어요. 양배추 환, 유산균, 비타민C. 양배추 환은 유기농 마루, 바이오코어 유산균이고 비타민 말에 비타민C. 영양제 통을 갖고 다닙니다. 이거 쿠팡에서 샀어요. 소금, 칼륨, 오메가쓰리, 커큐민을 넣어놨어요. 마그네슘, 칼슘, 밀크시슬까지 이렇게 챙겨 먹어요. 이제 웨이트를 할 건데요. 오늘 저녁에 이서쌤이랑 하체를 해서 가슴을 할까 합니다. 운동하기 전에 아르기닌 하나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운동을 짜주시는 겁니까?
네.
오늘 좀 운동을 짜주시는 Go!
Let's go! 하나, 둘. 아, 좋다. 잘한다.
Make me high then low. Told me let's take it slow. Next thing that I know, you got a next best hoe. Summer soon, body snows, yeah.
메인 운동을 보통 저녁에 하는 거지?
저 오전에는 이렇게 크루원들이랑 같이 웨이트 하나 그리고 WOD 하나 이런 식으로 운동하고 저녁에 이제 헬스장이나 아니면 이서쌤 만나서 메인 운동을 저녁에 주로 합니다.
네. 근데 진아, 너 진짜 round shoulder도 많이 없어졌어. 원래 앞으로 많이 굽어 있었는데 많이 없어졌어. 응. <laughs> 몇 개? 스물아홉? 서른. 야. <laughs> 고생했습니다.
끝! 고맙습니다.
아이고.
집에 와서 씻었고 이제 세끼를 먹을 차례입니다. 세끼. 소고기를 먹어요. 밥 백오십 그램에 소고기 백오십 그램. 부채살을 주로 먹습니다. 소고기 중에 지방이 없는 부위가 부채살이랑 안심살이랑 그리고 우둔살 이렇게 있는데 제일 가성비가 좋은 이 부채살을 즐겨 먹고 있습니다. 네, 살짝 살짝만 뿌리고 쿠팡에 공곤 부채살 팔백 그램짜리 이만 얼마 하는 거 있거든요. 그거 먹습니다. 소금을 여기다가 이렇게 뿌리고 부채살, 오이, 토마토, 밥, 비비드의 쌈장 소스입니다. 이것도 당이 이 그램이고 칼로리가 백 그램을 먹으면 칠십오 칼로리입니다. 제가 이렇게 식단을 하는데 준피디도 옆에서 같이 도와주고 있어요. 네, 처량합니다.
이거 맛있어.
뭐 먹어요, 너는요?
바르두숑 백 그램에 밥 백오십 그램.
음.
이것만 먹으면 이게 단맛이 부족하거든요. 그냥 숯불 맛만 진짜 나거든요.
매워요.
네.
진짜 매워.
그래서 얘랑 섞으면 어떤 맛이 나냐면 굽네 치킨 볼케이노 옛날에 먹어보신 분 그 소스 맛이 나요. 예.
잘 먹었습니다. 음. 원래 삼 끼 때는 연어를 먹으라고 했는데 제가 연어를 별로 안 좋아하고 연어의 기름기가 제 몸에 안 맞나 봐요. 배탈이 나고 그러더라고요. 삼 끼 때는 소고기를 먹고 있습니다. 연어를 못 먹으면 오메가쓰리 먹으라고 해서 오메가쓰리는 평소에도 영양제 챙겨 먹고 있어가지고.
근데 옆에서 지켜보고 있는데 식단하는 거, 저는 식탐이 좀 많은 편이거든요.
너무 많아.
소진이도 식탐이 없는 편은 진짜 아니거든요. 근데 아 근데 진짜 힘들어 보여요. 삼 일에 한 번씩은 출근하니까 출근해서 일반식 먹는데 소진이는 계속 그 이것만 먹는 거잖아요. 뭔가 밥을 먹어도 허한 느낌?
탄수화물이 부족해서 밥, 속이 허한 느낌이 계속 들어요. 단 걸로 채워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오로지 이 밥, 쌀밥을 더 먹었으면 좋겠는 그런 게 아직 계속 남아있어요. 저는 한 삼 개월 정도 준비하는 거잖아요. 근데 선수들은 이거를 매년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물론 비시즌 시즌 나눠서 하시긴 하겠지만 그래도 계속 클린하게 먹어야 되는 사람들이잖아.
그러니까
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잘 챙겨 먹어야 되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돈이 많이 나가요. <laughs> 쿠팡에서 진짜 삼 일에 한 번씩 계속 주문해.
이게 외식을 안 하니까 돈은 얼마 안 들 것 같았는데 저당 소스, 다이어트용 뭐 돈 더 많이 드는 것 같아. 돈을 아낄 수가 없는 게 안 그래도 이렇게 먹는데 이 중에서는 그나마 맛있는 걸 먹어야 되니까 돈 아낄 생각 지금은 절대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근데 진짜로 많이 배우고 있어요. 천사랑 악마랑 계속 싸워. <laughs>
얼마 안 남았다? 사십 며칠 남았잖아. 맛있는 거 먹는 거는 죽을 때까지 몇 번이고 할 수 있는 건데 이거는 다시는 안, 다시는 못 하는 거잖아.
저 대회 끝나면은 뭐를 제일 먹고 싶냐면 진짜 빵! 달지 않은 그냥 좀 고소한 빵, 소보로빵, 소금빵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소금빵?
약간 찹쌀 흑미빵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오.
이런 게 너무 먹고 싶어.
떡볶이는?
와, 떡볶이도 먹고 싶고. 제가 원래 먹방을 잘 안 보는데 요즘에 먹방을 계속 봐요. 이게 보면은 먹고 싶어서 아예 안 봐야지 생각했다가 딱 봤는데 이게 약간 충족이 되는 거예요, 정신적으로. <laughs> 떡볶이님 떡볶이집 찾아가는 거 먹고 빵지순례 하시는 분들 브이로그 막 다 찾아보고. 오늘도 꿈에 빵 먹는 꿈이 나와있지?
아, 조금이라도. 어, 어. 이제 운동을 갑니다. 오늘 하체하는 날이거든요. 부스터를 한 잔 때리고 가려고요. 씨포라는 부스터고요. 막 온몸이 막 짤짤 타더라고요. 막 입술부터 시작해가지고 엄청 따끔따끔거리고 이거 먹고 얼마 전에 등 운동했는데 잘 되더라고요. 운동할 때는 크레아틴이랑 이에이에이를 먹으면서 운동을 합니다. 크레아틴은 옛날부터 먹던 산 크레아틴을 먹고 있고요. 그리고 이에이에이는 이에이에이 플러스 이 제품으로 먹습니다. 오케이, let's go 해볼게요. 운동하러 왔습니다. 네, 여기는 성남 위례입니다. 굉장히 공부하는 애들이 많고 저기 막 뮤지컬 하는 애들도 있고 여기 운동하시는 분들도 있고 <laughs> 좀 분위기가 좀 이상하긴 해요. 여기는.
무릎, 무릎 살짝 살짝 구부리고, 그리고 엉덩이를 이거 이것도 상체로 내려갔어요. 자, 엉덩이를 뒤로 내보내면서 하체만. 오케이. 하나, 둘, 셋. 여기를 밀어봐. 여기를 밀어. 다섯, 그렇지. 여섯. 여기로 밀어. 그대로 앉는 스쿼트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엉덩이를 진짜 완전히 쭉 빼서 엉덩이를 뒤집어 까. 그냥 까버린다고 생각하고 뒤꿈치랑 midfoot을 누르면서 일어날 거야. 내회전을 하면서 아. 무릎을 바깥으로 돌리면서 바깥으로 돌리면서 일어난다고 생각하면 딱 여기 엉덩이 힙꼬리 쪽에 자극이 오거든요.
아. 네.
뒤집어 까, 엉덩이 뒤집어 까, 뒤집어 까, 뒤집어 까. 오케이. 오케이, 가자. 뒤집어, 뒤집어. 빠샤. 넷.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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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대로 고관절을 밀면서 가는 거야. 그냥 엉덩이만 빼. 완전 이렇게 접힐 정도. 얘가 움직여야 돼, 얘가. Up. 여기가. 일곱. 여기가 움직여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오, 사, 삼, 가자. 이, 일, come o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아홉, 사십. 엉덩이 더 앉아야지. 하나, 여덟, 아홉. 오케이. 나이스. 어, 이제 빨리 가야 돼? 아니지? 한 바퀴만 돌고 가자.
어딜요?
워킹 런지.
가세요.
아니요, 아니야. 괜찮아. 가자. 한 번만.
뛰러 가, 뛰러 가.
한 번만 더.
아! 이러면 어떡해요?
어차피, 오, 뭐, 봉이 없어. 맨손이야, 맨몸이야, 맨몸.
저번에도 맨몸이었는데요.
이거 들고 했잖아.
아.
바벨 갖다 줄까?
아니요.
아니야, 괜찮아? 가자. 나한테 잡히면 안 돼.
네,
뭐라고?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됐어요? 이때부터, 이때는 완전히 골리는 식단. 일단 완전히 마, 말려버릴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일 차 작업이거든, 이게. 이때 하는 이유는 소진이 데이터가 없어가지고 한번 보려고 하는 거예요. 이때 진짜 힘들 거야. 이때는 단호박 준비해놔요. 단호박이랑 남백.
아, 그때가 지옥주라고 하셨던 그 주인 거예요?
네. 응. 아, 어제가 천국이었네? 아, 오늘도 이게 천국이겠지? 이렇게 될 거야. 응.
이서쌤은 식단하는 거 안 힘드세요?
힘들죠. 저도 힘들어. 근데 평소에 그냥 밥 먹는 거 정도는 괜찮은데 저도 오히려 막 챙겨 먹는 스타일이 아니라 가지고 그냥 식단이니까 먹는다 이런 생각인데, 근데 이제 시즌 들어가서 식, 식단을 하면 힘들죠. 이게 자체가 너무 달라지니까 시간도 지켜야 되고 양도 지켜야 되니까 그게 너무 힘들죠.
계속 식단을 이렇게 해오다가 계속 빠지다가 오늘 호르몬 이렇게 좀 변화가 있으니까 오늘 체중이 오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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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는 그날 일주일 전부터 서서히 불기 시작해.
맞아요.
그리고 인바디도 내가 재지 말라고 하는 게 오히려 그냥 좌절해요.
오, 오늘 살짝 그랬었어요.
왜냐면은 어, 느낌이 딱 재면은 지방량도 올라가 있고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 있고 나 원래 그런 체질 아닌데?
어, 어,
막 이런 생각 들죠. 근데 그게 인바디 수치상 어쩔 수 없는 거고 진짜 참고고, 그래서 재지 말고 그냥 아 그런가 보다 이러고, 그러고 일주일 뒤에 인바디 재면은 완벽한, 그냥 신경 쓰지 마.
알겠어요.
마음 편하게 가져가야 오히려 호르몬 주기도 좋고 하니까.
댓글들 보니까 정말 독하다.
아, 맞아요. 뭐 저도 봤어요. 왜 하필 이이서 선수냐. <laughs> 개독하다. 그러니까 예 이러는데.
그래, 너무 좋았어. 원래 그러신 건지.
아, 저도, 저도 뒤에서 많이 울어요.
아, 진짜.
<laughs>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알죠. 그래서 시즌 때 울면은 그것도 염증이라서 이 스트레스 자체를 안 받기 위해서 그냥 감정을 다 깔아 뭉갰어요. 아, 그 감정 나중에 폭발하더라도 좀 냅두자. 약간 이거를 좀 많이 해서 끝나고 바로 제가 해외로 간 게 폭발할까봐 좀 대비책을 좀 해놓은 게 있었죠.
몸이 작을수록 무대에서 커 보인다.
어, 최대한 다 말리고 골리고 골려야 무대에 딱 올라가잖아요. definition이 이런 게 더 선명해지기 때문에 오히려 더 커 보여요. 근데 그 사람이 내려오잖아요. 사진 찍으러 포토타임 딱 하면 애가 요만해져. 그래서 지금 내가 거울 보고 와, 나 지금 커서 너무 좋아, 이거 자체는 무대에서 떠 보인다는 거예요. 소진이 같은 경우도 작아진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올라가서 자세 잡고 포징 딱 하면은 더 펼쳐져 보이고 더 커 보이는 거죠. 근데 이 definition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다이어트 실패해서 나오는 선수들도 많아요?
많죠. 그러니까 실패라기보다는 경험상 한번 해봐야겠다, 도전해봐야겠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다이어트를 다 했는데 그 마지막 피크 위크 때 잘못해가지고 실수했지만 그래도 올라가시는 분들도 있고, 내가 육 개월 동안 쌓아온 거가 삼 분 보여지는 그 순간이, 내가 만약에 어제까지 진짜 컨디션이 너무 좋았어.
어,
근데 그 다음날 갑자기 수분 차고 막 떠보여. 그러면은 이게 다 없어지는 느낌인 거예요. 진짜 누가 제일 잘 버티고 제일 잘 유지하면서 제일 컨디션을 잘 가져가느냐, 이게 진짜 중요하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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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마지막 네 끼를 먹겠습니다. 밥에다가 틸라피아를 먹습니다. 프로틴 키친이라는 제품이고 단백질이 굉장히 풍부한 생선이에요. 보디빌딩 준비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먹더라고요. 에어프라이기에 구워서 먹어요. 소금을 최대한 뿌리고 백육십 도에 한 이십 분 정도 굽습니다. 틸라피아를 처음 먹어봤는데 대구 고기랑 되게 비슷하더라고요. 제가 신혼여행을 스페인으로 갔었는데 그때 꿀대구라는 걸 먹었었어요. 먹었던 식감이랑 굉장히 비슷해가지고 굽는 동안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살짝 두르고 토마토랑 양파를 썰어놓은 거를 이렇게 고추도 넣어서 틸라피아 구운 걸 올리고 브로콜리도 위에 같이 토핑을 이렇게 했습니다. 마이노멀 알룰로스고 당이 일 그램 정도 들어있고 백 그램당 팔 칼로리입니다. 이렇게 부어줍니다. 진짜 꿀대구 맛이 나요. 틸라피아가 약간 민물 생선이라고 하더라고요. 흙냄새가 난다고 그런 후기들이 많았는데 저는 괜찮더라고요. 그냥 오히려 기름기가 없으니까 담백하고 잘 넘어갑니다. 제가 원래 야채를 좋아해가지고 야채 먹는 건 뭐 별로 큰 문제가 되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단백질 쉐이크를 먹고 오늘 식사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무사시라는 브랜드의 제품을 먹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서쌤한테 추천을 받았고 류신도 먹고 있어요. 나우스포츠 거고 류신. 요거에다가 류신 타 먹고 엘글루타민 세 개를 같이 먹습니다. 글루타민이랑 류신이 필수 아미노산인데요. 음식으로만 섭취를 해야 하는 단백질입니다. 몸에서 단백질 흡수를 좀 더 도와주기 위해서 이 보충제를 타서 먹어요. 맛은 초코 맛이고 약간 좀 덜 달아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먹은 칼로리랑 탄단지의 함량을 말씀드리자면 탄수화물 이백사 그램, 단백질 백이십 그램, 지방을 십칠 그램, 천사백이십사 칼로리입니다. 그러니까 기초대사량이 천육백칠십일 칼로리 정도예요. 근데 여기서 운동을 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천 칼로리가 넘어가거든요. 하루에 이천 칼로리 좀 넘게 쓰고 식사는 천사백 칼로리 정도 섭취를 합니다. 섭취하는 칼로리보다 소비하는 칼로리가 훨씬 많으니까 몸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육량을 계속 유지하면서 체지방이 빠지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식단 관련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아직까지는 밥을 먹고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칠월에는 다이어트를 많이 해야 하는 달이기 때문에 지금 행복할 때를 좀 즐기고 다음 주부터는 더 멋진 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브이로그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제 얼굴이 점점 이렇게 뼈 말라가는 모습이 보이니까 심리적으로도 좀 더 힘든 것 같고 쉽지가 않습니다.